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덥네요. 오늘 어딜 갑니까, 우린?
아, 저희 오늘은 여기는 같이 처음 보는 갤러리인데 예술의 전당 근처에 페리즈 갤러리라는 곳이 있어요. 네, 오늘 그곳에 왔습니다.
무슨 전시가 있는 거죠?
오늘은 내가 뭘
뭐 하시, 뭐 하시는 거 되게, 뭐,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납량 특집으로 한번 이것저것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음, 납량 특집?
네.
으, 으, 으.
내가 무엇으로 보이니? 저희가 오늘은 죽음을 체험하러 왔습니다.
어, 죽음을 어떻게 체험하죠?
네. 네. 오늘 같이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죽다 살아나는 뭐 그런?
흥미진진하네요.
네.
가시죠.
가보실까요? 아, 잘 열리네요.
좋습니다. 됐다.
예.
예감! 오늘도 울고 있어가지고요, 제가. 맨날 이렇게 약간 눈이 퉁퉁 부어 있는 것 같고, 약간 화장을 지어진 거는 맨날 울기 때문이다.
음. 음.
그게 아마,
미련이 많아서.
음, 뭔가 계속 담고 싶은 미련이 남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피력해 보면서 오늘의 예감단 시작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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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전시는 정말 심플했어요.
오, 근데 우리가 또 사실 평범하지 않은 독특한 전시들을 많이 보러 다니는데 오늘 거는 또 역대급으로 독특, 독특, 임팩트 있어.
어. 음. 네, 심플했지만 독특한.
뭐 어떤 의미로든 굉장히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은, 그쵸?
네네네. 맞아요. 잘 해볼 수 없는 경험을 하게 만들어준?
어, 우리 단테님이 브이알을 끼고 임사체험을 또 했잖아요.
<laughs> 임, 그쵸.
<laughs> 네.
묘자리를 한번 찾아가 봤죠. 눈 감으세요. 너의 다리를 내놓아라. 너의 손을 내놓아라. 전시장에 들어서면 빙글빙글 돌아가는 영상과 자막에 조금 섬뜩해지기도 합니다. 관짝 위에 눕혀놓고 미래의 묫자리를 가상으로 보여주는 이 여정은 죽음은 어쩌면 끝이 아닌 다른 차원의 상태로 넘어가는 시작점일 수 있고, 그렇다면 우리는 죽음 이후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무언가를 보게 될 기회를 얻게 될지도 모르겠다는 사유의 지점을 던집니다. 추상적인 설명이 닿을 듯 닿지 않아 아쉬움이 남기도 하는 이 전시. 예감단원님에게는 어떠한 미련이 남았을지도 궁금해집니다. 임영주, 미련.
아무튼 오늘 페리즈 갤러리에서 본 그 미련이라는 그거에 대한 걸 보고 왔는데, 저는 브이알 체험 이렇게 묘자리 찾아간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뭐 흙이 막 제 위로 덮인다든지 관에 들여 넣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간다든지 뭐 이런 체험인 줄 알았어요, 사실.
음. 음. 아, 음, 음.
어, 무서워서 못 하셨잖아요. 무서워, <laughs> 무서울 것 같다고.
<laughs> 아, 이게, 이게 미리 예약을 해가지고 브이알을 끼고 한 사람씩 한 시간을 하는 체험인데, 일단은 이, 이 전시를 하니까 브이알도 체험을 해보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일단 예약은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죽음 체험을 한다고?
맞아요. 네. <laughs>
근데 그걸 한 시간씩이나? 심지어 나 혼자? 하다가 너무 덜덜덜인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전시를 보러 가서 행복해야 되는데 스트레스 쌓일 것 같아가지고 결국에 전날 밤까지 고민을 하다가 이제 안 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안 하고 단테님만 하고 오셨는데 어땠어요?
네, 맞아요. 일단 브이알을 이제 끼잖아요. 끼고 들어가면 손에다가 돌을 쥐어주세요.
음, 돌.
네, 돌이 돌 가지고 가도 된다 그러셔가지고 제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거운 돌. 아, 이렇게요?
네.
왜, 이거 왜 하는 거예요?
가까이, 가까이.
아, <laughs> 네, 돌.
네, 좋아, 좋아, 좋아.
네.
아무튼.
네, 돌을 이게 지금은 식었는데 아까 따뜻하게 해가지고 소, 손에 쥐어주더라고요.
뜨거웠어요, 아까 전에는? 어,
그래서 이거를 손에 쥐고서 이제 브이알을 보면서 어떻게 하, 해라 하는데 처음에는 이제 누, 눕는 데가 한 있었고 그 전에 이제 먼저 앉아가지고 그 화면을 보면서 화면이 하라는 대로 따라해요.
음. 음, 저는 어쨌든 브이알 체험은 안 했지만 안쪽에서 이제 우리가 같이 또 영상을 한 시간짜리 봤잖아요.
이러면서 갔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처음에는 그냥 이제 전시 서문 같은 거를 읽고 갔을 때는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나?
음. 네.
그래서 사실은 무섭기도 하고 다뤄보고 싶지 않은 주제이면서도 어쨌든 인간은 누구나 같은 걸 맞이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안 알고 싶은데 궁금하기도 하고 막 약간 그런 거?
음, 음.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갔어요. 그렇다 보니 막상 갈 때쯤 되니까 무섭기도 하고 무거운 것 같기도 하고 주제 선정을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막 오만 가지 잡생각이 다 들었는데, 사실 오늘 저는 오히려 좋았던 거는 어, 우리가 설명에서도 조금 들었지만 죽음을 막 이렇게 파고들면서 그런 얘기를 한다기보다 작가가 죽음에 관해 많은 고민을 어, 하면서 그를 둘러싼 이야기들과 그런 것들을 많이 했던 게 오히려 좋았고,
음. 음. <laughs> 네. 음. 음. 둘러싼 이야기들. 음. 그 영상 속에 그런 문구들이 있었잖아요.
죽음을 연습하는 건 인간밖에 없다.
음.
근데 죽음을 연습한다는 게 무슨 의미인가?
음.
죽는 것도 아니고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애매한 그것을 왜 하는가?
음.
일단 죽는 걸 연습한다는 것 자체가 사는 것에 대한 희망이라고 오히려 그런 얘기, 오히려 산, 산 척하는 거는 죽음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고 죽는 척을 한다는 건 살아있다라는 반증이면서 사는 거에 대한 희망이라고, 그러니까 오히려 역설적으로 보이고, 그러니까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건 인간밖에 없다라는 게 그런 의미에서 왜 우리는 자꾸 죽음에 대해 얘기하고 삶에 대한 미련을 그렇게 많이 갖게 되는 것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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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꾸 생각하게 하는 부분들이 저는 좀 있었거든요.
음. 음.
제목 자체에서도 그랬잖아요.
음.
되게 많은 뜻이 있어, 네, 있었는데, 아, 아니미.
미련? 음. 안일미의 누일 연자에서 미련이었는데 아직 누이지 않은.
어, 그쵸.
음.
그래서 죽는 것은 연습을 할 수가 없는, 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미련이라는 것도 있었고, 삼 년상 할 때 입는 옷이 연자라고 그러면서 아직 보내, 죽은 자를 보내지 못한, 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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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지 못하는 마음도 미련인 거고, 그래서 미련이 남아있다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 거.
마음이 남는 거, 어, 어, 어. 아, 진짜 이런, 차라리 죽는 게 나아, 이런 말을 해가면서 산단 말이죠.
음. 음.
근데 또 끝에 가서는 살고 싶어 하고 그런 모습들도 되게 많이 보이고 죽는 것에 대해서 막 이렇게 좀 미련을 되게 많이 갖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음. 왜 그럴까요? 저도 약간,
인생이 힘들다면서도 그걸 왜 계속 갖고 싶어 할까?
음. 그런 거 기억나요? 되게 옛날에 나 이런 비슷한 주제로 안단테님한테 엄청 물고 늘어져서 물어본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막 뭐 왜, 어, 왜 죽, 죽지 못해 사는가?
네. 스키장 갔을 때 말하는 거예요?
뭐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 왜 무슨 미련 때문에, 미련이라는 단어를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왜?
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더 이상 내가 뭐 누릴 게 없고, 그냥 너무 나이가 많, 많다거나 건강을 잃었다거나 차라리 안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저도 이게 참 조심스러운 게 그 상황이 막상 되면 다들 살고 싶어서 막 진짜 줄이라도 끼고 있고 막 어, 되게 억지로 억지로 살고 있는데 저 억지로 살아서 왜?
음, 음,
무슨 미련이?
음, 음,
미련이 없을 것 같아 보이거든요. 지금 저의 생각에는.
음, 음, 음.
근데 그것도 다 미련인 거잖아요. 삶에 대한 미련.
남은 자들에 대한 건가? 남은 것들에 대한 건?
그리고 그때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아니 내가 지금 당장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남은 것들에 대한 걸 뭘 걱정해요?
<laughs> 음,
어, 그냥 그래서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또 죽는 연습은 무엇일까 그랬을 때 죽는 연습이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어떤 극한 상황?
음,
이뤄지기는, 일어나기는 누구나에게 일어날 어떠한 극한 상황인데 그게 굉장히 다가올 걸 알기 때문에 두렵기는 한 거죠, 하루하루.
음,
왜냐면 그런 말 있잖아요. 오는 거에는 순서가 있지만 가는 거에는 순서가 없기 때문에 뭐 있었, 있었어요?
음. 요, 요번에도 있었어요. 그, 그, 저로 착각하셨던 그, 네, 거기 모니터에
아, 거기에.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어, 그 어떤 이유로 내일 당장 어떻게 돼도 모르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잖아요.
찍었었고,
그래서 대비 아닌 대비를 하고 싶은 건 거지. 죽는 연습을 하면, 그러니까 어떠한 어려운 것들을 미리 연습을 해놓으면 조금 더 쉬워질까? 이런 마음?
음.
죽는 연습? 죽는 연습이라는 게 뭐 이런 걸까요? 뭐 내가 붙들고 있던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는? 약간 이런 걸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를 들어, 뭐 아까는 그런 생각을 못 했는데 지금 말하면서 드는 생각이 내가 뭐 이것저것 책도 쓰고 뭐 이랬던 사람이라고 쳐봐요. 해놓은 게 많아. 그러면 그런 걸 일, 좀 정리를 한다던가 마음의 정리, 일신의 정리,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하면서 연습해보는 것? 내가 여기에 있지 않아도.
주- 음. 죽음에 대한 생각 자체가 연습인 것 같기도 해요.
음.
어, 어떻게 죽을 것인가? 내가 어떤 모습으로 갈 것인가? 이런 것들이 다 죽는 연습에 포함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건 진짜 인간들만 하는 거잖아요.
음.
죽음에 대해 생각하고 내
저, 저 근데 그거 있어요. 죽는 연습으로 해보고 싶은 거 진짜 있어요.
뭐를 뭐야?
요즘 좀 유행하는 것 같은데.
기절체험 막 이런 거 아니야?
아니, 그런 거 말고. 어, 장례식 파티 하고 싶어요. 그래서 프리 장례식 해서 남아있는 내 지인 친구들 다 불러서, 어, 재밌게 파티하고, 어, 무엇을 위해서?
음, <laughs> 무엇을 위해서? 음.
나, 내 살, 회고전을 보통 나 죽고 나서 많이 하잖아요.
음.
내 삶의 회고전을 내가 눈 뜨고 있을 때 본 거죠. 죽음에 임박했을 시점에, 뭐 임박이라 함이 뭐 정말 죽기 직전이라는 게 아니라 뭐 십 대 중반 팔십 대일 때 그냥 내가 이런 삶을 살았구나, 플러스 뭐 얼마나 더 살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온, 이 자리에 온 내 기쁜 일보다도 어찌 보면 내 슬픈 일에 온 사람들을 조금은 더 챙기다가 가고 싶다는 그런?
그러니까 정리의 느낌인 거예요? 음. 그런 마음이 미련인 것 같기도 해요.
음.
그러니까 어떻 미련이라는 말을 들어보면 너 미련해 이 말이 부정적으로 들릴 수 있.
음. 그쵸. 보통은 부정적이잖아요.
어,
미련하, 미련하게 왜 그래? 이렇게.
어, 그러니까 그게 남는 마음인 거잖아요.
음.
나한테 남는 마음일 수도 있지만 남겨진 사람, 사람들에 대한 연민인 것 같기도 하고 파티하시고 싶으셨, 싶다고.
남에게, 나에 대한,
그러니까 어떻게 보자면은 나는 끝나는 마당이지만 남을 자들과 내가 이제 떠나고 나서도 나의 자리에 대해서 생각하는 자리인 거잖아요.
음, 음, 음,
어찌 보자면. 그러니까 그게 남는 내 자리에 대한 연민 같기도 하고 나를 떠나보내는 사람들에 대한 연민 같기도 하고.
음. 그래? 아, 난 그냥 약간 정리병이 있어서 정리를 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 마무리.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마무리한다고 해도 이 사람들이 내 파티를 이제 날 끝으로 나를 잃어, 잃어버려.
음, 음,
이제 나는 끝이야. 너네들의 삶에 이제 없어. 안녕. 이런 느낌보다는 이런 사람이 있었어.
음,
너의 곁에 이런 사람이 있었고 이런 사람으로 내가 이제 남아지길 원해.
음, 음,
이런 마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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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한편으로는 만약에 그 남아있는 자들이 갖고 있는 게 슬픔이라면 그게 또 오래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지만 잊혀지긴 또 싫잖아요, 사실.
음. 음. 음.
그래도 내가 있었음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기억해줬으면 좋겠다.
저 슬퍼해도 돼요. 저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런 마음들이 있는 거잖아요.
<laughs>
적어도 진짜 몇몇 사람에게는 다, 어, 대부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아니일지라도 이 사람만큼은 나를, 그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음, 음, 안 까먹고. 음, 음, 음,
완전히 잊혀지고 싶지 않은 그런 미련들이 어찌 보면은 부정적일 수 있는 마음일 수 있지만 떠나보내지 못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희망을 걸고 또 죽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닌가?
음,
라는 생각이 더 들기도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네요.
음, 음. 매일 애쓰고 있는 우리들 모두 화이팅. <laughs>
예감!
전시 별점!
별점!
<laughs>
그 임영주, 임영주 작가님의 미련에 대한 점수, 난해함 몇 점 주시겠습니까?
네. 끝!